명치가 들어가면은 약간 손이 이렇게 몸에서 살짝 멀어지거든요. 그러면은 왼발 앞, 오른발 뒤 약간 요런 느낌으로 힙이 조금 더 오른쪽 힙이 뒤로 쓰일 수 있게.
구독자님이 댓글을 남겼는데, 저는 백스윙하면 몸이 앞으로 무너지는 느낌이 있는데 그건 어떻게 고칠 수 있을까요? 라고 댓글을 달았습니다.
음, 백스윙 때 앞으로 <laughs> 무너지는 분들 꽤 많죠. 제 생각에는 어드레스 때부터 약간 앞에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보통 백스윙 때 이렇게 앞쪽에 있는 분들의 스토리를 이렇게 제가 질문을 해서 들어보면은 어, 뭔가 내가 몸이 좀 단단하게 서 있고 싶은 거죠. 그래서 단단하게 서 있고 싶어서 어, 이렇게 밀리는 그런 하체가 너무 싫어가지고 단단하게 제자리에서 꼴려고 하체를 과하게 잡고 그 상태에서 뭔가 백스윙을 이제 하려고 하다 보면은 우리가 이렇게 앞쪽에 서 있을 때 좌우 대칭이 맞는 것처럼 옆으로 돌았을 때도 좌우 대칭이 맞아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하체를 너무 고정하면은 좌우가 아니라 약간 왼쪽이 이렇게 앞으로 나오게 돼요. 이 오른쪽 힙이 뒤로 빠지지 못하고 왼쪽이 이렇게 앞으로 나오는 거죠. 뭔가 하체를 고정한 상태에서 백스윙을 내가 아는 곳은 여기까지니까 여기까지 들어야 되니까 백스윙을 이렇게 앞쪽으로 드는 거죠. 이 뒤가 빠져서 열리지 않고. 그래서 사실 그렇게 큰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하나하나 이제 작은 거부터 되짚어 보면은 어드레스를 할 때 제 그 어드레스 편에서도 제가 엄청 강조하는 부분인데 어드레스를 할 때 무언가 이 가슴이랑 명치가 약간 이렇게 들려있는 분들이 있어요. 뭔가 어깨를 이렇게 내리고 팔을 모아야 된다고 생각하면은 이렇게 가슴이 들리거든요. 그럼 벌써 허리에 이렇게 힘이 들어가고 그러다 보면은 오리궁뎅이가 되면서 이렇게 앞쪽으로 살짝 쏟아지는 어드레스를 해요. 그래서 뭔가 내가 어드레스를 할 때 폴더처럼 접어야 된다라고 이제 너무 과하게 생각하면은 이 허리를 너무 이렇게 편, 등을 편 상태로 이렇게 숙이면 가슴이 앞으로 나옵니다. 그러면 벌써 이렇게 약간 앞쪽으로 중심이 많이 쏠려 있는 자세예요. 그래서 좋은 자세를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펴려고 하지 마시고 오히려 내 명치를 안쪽으로 이렇게 넣는다고 생각하시고 명치를 안쪽으로 넣으면은 약간 이렇게 손하고 내 몸하고 가까워져 있다가 명치가 들어가면은 약간 손이 이렇게 몸에서 살짝 멀어지거든요. 그러면은 몸은 약간 뒤쪽, 팔하고 클럽은 앞쪽 이렇게 돼서 앞뒤 중심이 좀 분배가 잘 돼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어드레스를 해주시면은 약간 뒤쪽에도 중심이 좀 생기니까 좀 안정적인 어드레스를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앞으로 쏠릴 때가 어, 테이크백을 할 때 보통 제가 테이크백을 이렇게 똑바로 빼려고 생각하면은 저는 제 몸을 바로 이렇게 똑바로 움직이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어, 대부분 이 클럽 헤드가 공 뒤로 똑바로 빠져야 된다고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측면에서 보면 제가 그냥 몸을 이렇게 옆으로 흔들면은 클럽은 이렇게 기울어서 시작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안쪽으로 아크가 그려집니다. 제가 오히려 클럽을 이 일직선으로 공 뒤로 몸 신경 안 쓰고 클럽을 일직선으로 빼려고 그러면은 제 몸이 약간 앞쪽으로 나와야 돼요. 혹은 팔을 앞쪽으로 밀던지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또 약간 발가락이 중심이 좀 들어가는 그런 느낌을 받아요. 그래서 테이크백을 할 때 똑바로 빼긴 해야 되는데 내 몸을 똑바로 움직이는 거죠. 내 이 몸통하고 내 손이 가는 길을 똑바로 움직여야 되는데 클럽을 헤드를 이렇게 뒤로 똑바로 한 삼십 센티미터에서 오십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빼려고 하면은 오히려 몸이 앞으로 쏟아지면서 혹은 팔이 몸하고 벌어지면서 또 중심이 앞으로 쏠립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은 백스윙 때 회전이 이제 원활하지 않은 건데, 사실 백스윙 때 회전이 원활하지 않으면 어드레스랑 테이크백이랑 그 앞에 부분들도 분명히 약간의 문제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드레스랑 테이크백을 만약에 이제, 어, 점검을 했다면 그 다음은 이제 이렇게 제가, 제가 하체를 백스윙 때 쓰는 모습을 보여드릴 건데, 이렇게 약간 처음에는 일직선으로 클럽을 허벅지에다 두고 한 사십오 도 정도 틀어줄 거예요. 이렇게. 근데 이렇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왼발 앞하고 오른발 살짝 뒷발, 뒤꿈치 이렇게 전체에 힘이 가거든요. 근데 우리가 이렇게 회전을 안 하면은, 하체가 이렇게 회전을 안 하면 약간 이렇게 옆쪽으로 많이 쏠려 있거나 다리를 잡으려고 오른쪽 다리를 이렇게 좀 막고 있으면은 더 앞으로 쏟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내 다리가 이렇게 부드럽게 움직였다가 다시 움직일 수 있는 이런 스윙을 하셔야 내 이 앞 공간도 쓸 수가 있고, 제가 이렇게 스윙을 했을 때 엉덩이랑 제 손하고 클럽이 좀 뒤로 오죠. 이 뒷공간도 내 공간이에요. 근데 대부분 요 클럽이 다니는 요 임팩트 지점이 있죠. 공이 있는 요 지점에서 뭔가 다 하려고 하시거든요. 근데 골프는 이 뒷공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내 다리에다가 이렇게 허벅지에다가 채를 얹어 보시고 이렇게 한번 움직여 보세요. 그러면은 발바닥의 중심이 앞쪽에 있는 게 아니라 앞뒤로 나눠지는 걸 좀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연습을 하시고, 그 다음에 테이크백 가서 아까 그 발의 압력 오 대 오로 가시면 돼요. 왼발 앞, 오른발 뒤, 약간 이런 느낌으로 힙이 조금 더 오른쪽 힙이 뒤로 쓰일 수 있게 이렇게 좀 <laughs> 해주시면은 앞으로 쏟아지는 백스윙을 좀 방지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꼭 회전에 관한 문제니까요. 어드레스부터 쭉 한번 체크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다음 레슨 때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